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직 어리석은 사람만 고민할 만한 SUV 7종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7위 폭스바겐 티구안. 폭스바겐 티구안은 언뜻 보면 꽤 괜찮은 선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따져보면 얘기가 달라지죠. 이 SUV를 고른다면 상식은 이미 뒷자리에 밀려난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가격은 경쟁력 있어 보일 수 있지만 굳이 주유소와 담 쌓은 듯한 분위기의 이 차 대신 훨씬 나은 선택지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오너들은 부드러운 주행감과 독일 엔지니어링의 탄탄함을 칭찬하지만 연비는 실망스럽기 그지없습니다. 도심에서는 약 XX, MPG, 고속도로에서도 XX, MPG 수준으로 모험을 위한 SUV라기엔 너무 평범한 수치입니다. 평론가들과 운전자들은 고속 주행은 괜찮다고 하지만 도심에선 마치 짜증난 아기를 달래는 기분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핸들링은 가볍다고 표현되지만 날렵하다기보다 배를 조종하는 듯하다는 평도 있죠. 프리미엄 감성을 내세우긴 하지만 단순히 엠블럼 값에 돈을 쓰는 건 현명한 선택은 아닙니다. 이 SUV를 선택한다는 건 실용성보다는 주차장에서의 체면을 더 중시한다는 의미일 수 있고 결국 더 나은 선택지가 있었다는 걸 깨닫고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6위 닛산 로그. 닛산 로그는 신뢰할 수 있는 SUV로 마케팅되지만 솔직히 사는 순간 자동차 개그의 주인공이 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가격은 괜찮아 보일지 몰라도 결국 느린 차선에 갇힌 듯한 차량을 선택하는 셈이죠. 오너들의 리뷰는 갈리지만 많은 이들이 굼뜬 가속과 변속기 문제에 좌절하고 있습니다. 한 운전자는 주행거리 4만 마일도 안 돼서 엔진이 망가졌다고 하니 정말 짧은 허니문 기간이죠. 게다가 도로 소음은 심하고 에어컨을 켜면 알 수 없는 기름 냄새가 난다는 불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은 이번엔 뭐가 고장났을까 맞히기 게임처럼 느껴집니다. 잦은 리콜은 불확실성을 더하고 신뢰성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로그는 모험적인 선택일 수밖에 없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을 칭찬하는 사람도 있지만 끊임없는 문제들이 그 장점을 전부 덮어버립니다. 로그를 고르면 친구들 사이에서 바보 같은 선택이라는 소리를 들을지도 모릅니다. 끝없는 결함과 실망스러운 성능 덕분에 수많은 SUV 중에서도 특히 5위 포드 익스플로러. 포드 익스플로러는 미국 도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형적인 패밀리 SUV입니다. 하지만 이 차를 진지하게 고려한다면 인생의 선택을 다시 생각해보는 게 좋을지도 모릅니다. 아무리 후하게 봐도 신뢰성 점수는 기대 이하고 오너들은 고장난 에어컨부터 공포 영화 배경음으로 써도 될 듯한 엔진 소리까지 온갖 문제를 호소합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현 세대 모델을 PR하며 소유자 만족도 최하위라는 점수를 근거로 제시합니다. 일부는 넓은 실내 공간과 안전 기능을 칭찬하지만 불편한 시트와 잦은 정비소 방문으로 시간과 돈, 인내심이 바닥난다는 불만이 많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류투성이 전자장비와 변속기 문제 때문에 구매자가 보증 수리의 무한 루프에 갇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족 친화적이고 믿을만해야 할 SUV가 오히려 기대에 못 미치며 오너들의 좌절을 낳고 있죠. 익스플로러를 생각 중이라면 신뢰할 만한 모험 대신 두통 가득한 여정을 시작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뢰성을 중시하는 사람들 사이에선 곱지 않은 시선을 받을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4위 쉐보레 블레이저. 쉐보레 블레이저는 특히 스포티한 외형만 믿는다면 자신의 선택 능력을 의심하게 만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대는 제법 높은데 이 정도면 강력한 성능을 기대하지만 기본 4기통 터보 엔진은 고작 228마력에 불과해 경쟁 모델인 포드 엣지보다 한참 뒤처집니다. 신뢰성은 큰 약점입니다. 리뷰에는 엔진 고장과 고비용 수리가 자주 언급됩니다. 어떤 구매자는 주행거리 2만 마일도 안 돼서 수천 달러를 수리에 썼다고 하니 전형적인 구매 후 후회 사례죠. 외관만 보면 시선을 사로잡지만 실제 성능은 그 외모에 한참 못 미칩니다. 오너들은 밋밋한 핸들링과 가격 대비 떨어지는 내장 품질을 자주 지적합니다. 블레이저를 고민하고 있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치열한 시장에서 신뢰성보다 스타일의 거액을 지불할 가치가 있을까요? 시간이 지나고 수리비가 쌓이기 시작하면 그 선택은 깊은 후회로. 3위 지프 왜고니어. 지프 왜고니어는 고급 SUV를 원하는 이들에게 럭셔리한 선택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겉모습이 알맹이를 이긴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시작 가격이 6자릿수를 훌쩍 넘길 정도로 비싸지만 오너들의 후기는 악몽에 가깝습니다. 전자 장비 문제는 끊임없습니다. 오류투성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부터 원인 모를 파워 스티어링 고장까지 그야말로 전자 악몽의 집합체입니다. 연비는 그야말로 웃음거리입니다. 이렇게 비싼 SUV 치고는 터무니없는 수준이죠. 멋진 외관 뒤에는 잦은 고장이 숨어 있으며 어떤 오너는 배터리 문제 때문에 2주 만에 3번이나 견인됐다고 합니다. 넓은 공간과 대담한 디자인은 칭찬받지만 문제가 생기면 조악한 품질과 최악의 고객 서비스가 기다립니다. 왜고니어를 사는 건 나는 돈 낭비를 좋아한다 라는 스티커를 붙이고 다니는 것과 다름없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수많은 더 나은 대안이 있는 시장에서 왜고니어의 단점은 눈 밝은 소비자라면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입니다. 2위 지프 컴패스. 지프 컴패스를 보면 저걸 사는 사람이 제정신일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외형이 실질적 가치를 앞선 사례죠. 터프한 디자인과 오프로드 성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연비는 실망스럽게도 평균 XX, MPG 수준으로 일반적인 세단보다 한참 떨어집니다. 리뷰는 엇갈립니다. 일부는 오프로드 성능을 칭찬하지만 많은 이들이 혼란스러운 주행 보조 시스템과 나쁜 시야 때문에 운전이 피곤하다고 말합니다. 한 오너는 3,000마일마다 애드블루를 보충해야 했다고 말했는데 이는 무시하기 힘든 관리 스트레스입니다. 엔진 소음도 심해 장거리 주행이 마치 기계음 콘서트를 듣는 듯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적은 화물 공간과 높은 연료 소비량 때문에 실용성 면에서 이해하기 힘든 선택입니다.
만약 외모에 끌려서 컴패스를 골랐다면 실용성보다 겉멋을 우선시한 셈이고 그 선택은 반드시 후회로. 1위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종종 SUV 세계에서 미국 럭셔리의 상징으로 불립니다. 하지만 실제로 소유하면 실용성 측면에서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차량이기도 하죠. 시작 가격은 약 XX 달러, 상위 트림은 XX 달러를 훌쩍 넘어 눈물이 날 정도의 투자를 요구합니다. 그런데 그 대가로 무엇을 얻을까요? 도심에선 약 14mpg, 고속도로에서도 20mpg 남짓 연료를 퍼붓는 거대한 덩치일 뿐입니다. 물론 공격적인 디자인, 고급 소재로 가득한 인테리어, 첨단 기술이 탑재된 대시보드, 넓은 실내 공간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사실 훨씬 저렴한 GMC 유콘이나 쉐보레 타호와 부품을 공유하는 구조가 숨어 있습니다. 오너들은 도로 위 존재감, curved OLED 디스플레이, 슈퍼 크루즈 같은 첨단 기능을 칭찬하지만 평론가들은 이 차가 세련된 럭셔리카라기보다는 단순히 거대한 픽업트럭처럼 운전된다고 지적합니다. 유지비는 매우 높고 연료비는 끝없이 빠져나가며 감가상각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에스컬레이드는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부의 상징처럼 보이지만 오늘날 효율성과 실용성이 중요한 시대의 현명한 재정적 선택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